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배려가 능력입니다. 입니다. 어제 이제 룻이 밭에 나가서 어 이제 이삭이라도 줍겠다고 나갔다가 이제 보아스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이 보아스는 이 룻에게 남이 아니죠. 어, 이 보아스는 어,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어, 기업 무를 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 예, 오늘 본문에도 그런 설명이 나오는데요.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저랑 같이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여기 기업 무를 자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고엘입니다. 어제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던 이 고엘, 이스라엘에는 고엘 제도가 있다 그랬잖아요. 기업을 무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신해서 갚아준다라는 뜻입니다. 대신해서. 지금 나오미는 남편도 죽었고 또 두 아들도 다 죽었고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때 이제 엘리멜렉의 친족이 나오미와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룻과 결혼을 하든지 해서 자녀를 낳습니다. 그래서 그 자녀에게 기업을 물려주는, 물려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업 무를 자. 친족이 대신해서 갚아주는 겁니다. 여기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에는. 그래서 나오미가 그가 우리 기업 무를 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성경은 어, 룻이 이런 보아스를 만나게 된 것을 우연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우연은 없죠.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 하나님께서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데 있어서 꼭 필요로 하는 만남이었던 거죠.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아, 혹시 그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그 성전 안에 두 개의 기둥이 있었어요. 하나는 야긴, 그리고 하나는 보아스라고 하는 두 개의 기둥이 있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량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이죠. 우리로 말하자면 교회입니다. 교회에 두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름이 뭐예요?
야긴, 하나는요, 보아스. 이 뜻이 중요하겠죠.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그다음 보아스는 스트롱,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곳이냐? 사람이 세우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곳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저 교회가 되겠나? 저희 열린벧엘교회도 개척하고 정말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저 교회 되겠나? 그런 교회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워주시죠. 야긴, 하나님이 세워주세요. 무엇으로? 보아스로, 능력으로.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능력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게. 세상적으로는 설명이 잘 안 돼요. 어떻게 교회가 저렇게 되지? 어떻게 교회에 갔더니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지? 그게 뭐냐면 야긴과 보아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나간 십팔 년 정직하게 고백하건대 저는 이 야긴과 보아스가 정말 하나님께서 열린벧엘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이 보아스의 이름의 뜻이 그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할 때 그 능력을 이 보아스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 보아스를 통해 아, 능력이라는 게 저런 거구나. 세상에서 말하는 능력과 하나님 안에서의 능력이 달라요. 같지가 않습니다. 세상에서의 능력은 목소리 큰 게 능력일까요? 목소리 작은 게 능력일까요? 예, 목소리 크면 이긴다고 막 그러죠. 예. 세상의 능력은 목소리 커야 돼요. 세상의 능력은 갑이 능력이에요? 을이 능력이에요? 갑, 어, 갑질을 많이 당해보셨는가 봐요, 우리 권사님. 예. 이게 그런 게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위가 능력이고 소유가 능력이고 외모가 능력이고 뭐 라이센스가 능력이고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가방끈이 능력이고. 근데 그건 세상적인 능력이죠. 근데 그게 보아스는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보아스를 통해서 뭘 보냐면, 아, 저게 능력이구나. 저게 진짜 능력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자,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우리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이리로 와서 먹어요 라는 말은 저기 구석대기 가서 먹으려고. 왜냐하면 본인은 밭에 일하러 온 사람도 아니고 그냥 떨어진 이삭 주우러 온 사람인데, 염치가 있지. 그래서 저쪽에 가서 그냥 조용히 먹으려고 했는데 이리로 와서 먹으십시오. 그게 능력이에요. 감히 여기 와서 먹을 수 없는데 이리 와서 같이 먹읍시다. 요나단의 아들이 장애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요나단의 아들이. 그런데 다윗이 왕자 중에 한 사람처럼 요나단의 아들을 자기 탁자에 세우고 같이 식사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진짜 능력이에요. 약자를 배려하고 약자에게 기회를 주고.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라. 저는 이 대목을 묵상을 하는데 꼭 우리 예수님 보는 것 같아요. 이 떡을 먹어라. 그렇잖아요. 그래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았을 때 좀 더 가까이 온 거죠. 그러니까 룻에게 뭘 주냐면 볶은 곡식을 주었다. 이 볶은 곡식에다가 여러분 밑줄을 그을 수 있으면 좀 그으십시오. 이 볶은 곡식이 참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볶은 곡식을 줬는데 얼만큼 먹었대요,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꼭 오병이어 보는 것 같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뭘 먹으면 얼마큼 먹기를 원해요? 배불리 먹고 남기기를 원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여도 사람들이 벳새다에서 얼마큼 먹었다 그래요? 열두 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풍성하게 먹이기를 원하셔요. 볶은 곡식을 하나 줘도 그냥 적당히 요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배불리 먹고 남기도록. 오늘 우리 김송자 권사님 배불리 먹으십시오. 뭘 먹더라도 배불리 먹으세요. 예. 근데 성경의 다른 곳에도 이 볶은 곡식이 나옵니다. 어디서 나오는가? 다윗에서 나와요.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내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내 형들에게 주고. 다윗의 형들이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어요. 블레셋하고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 중이거든요. 그래서 형들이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이제 아버지 이새가 다윗에게 이 볶은 곡식을 줬다라는 거예요. 볶은 곡식도 주고 떡도 주고, 그래서 이거 빨리 형들에게 주고 와라. 근데 이 볶은 곡식을 얼마큼 줬대요?
한 에바, 한 에바. 이게 잘 감이 안 오시죠? 이게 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십육 킬로그램의 볶은 곡식을 준 거예요. 왜, 아니 십육 킬로그램씩이나 되는 볶은 곡식을 왜 줬을까요? 먹고 먹을 때 얼마큼 먹으라는 거예요? 배부르게 먹으라. 왜 배부르게 먹어야 돼요? 전쟁 중이니까. 지금 우리 성도님들도 이제 세상에 나가면 저 세상에 있는 악한 블레셋과 싸우셔야 되잖아요. 그러니 오늘 룻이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었듯이 이새가 그의 전쟁 중인 아들들을 배불리 먹이기 위해서 한 에바의 볶은 곡식을 줬듯이 하나님은 오늘 보아스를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볶은 곡식을 줄 때 우리가 배불리 먹고 남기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힘이 있죠. 볶은 곡식을 먹어야 또 능력이 나타나고 볶은 곡식을 먹어야 또 우리가 싸워서 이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 이 부족한 종을 통해 또 말씀을 주실 때 이게 볶은 곡식이거든요. 우리 새벽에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 볶은 곡식을 취하고 있는 건데 혹 저 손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양이 한 에바가 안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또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셔야죠. 개인적으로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앉으셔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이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볶은 곡식이니까 이것을 먹고 배불리 먹고 힘을 내서 오늘 이 하루도 블레셋과 같은 제 세상 한복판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식사를 마치고 룻이 이제 이삭 주우러 왔었으니까 식사 마쳤으니까 다시 이삭 줍겠다고 나갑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이제 룻이 먼저 갔고 이제 그, 그 일하는 일꾼들, 남자 하인들, 오늘 본문에는 소년들이라고 나오죠. 이 남자 하인들에게 살짝 살짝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한 지시를 내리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자, 어디에서 줍게 하라고 해요? 이삭을? 모퉁이에서 줍게 해라가 아닙니다. 이게 본래 이삭은 모퉁이에서 줍게 돼 있어요. 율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모퉁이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삭을 주려면 모퉁이로 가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 보아스는 그의 소년들에게, 아마 소년들의 표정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곡식 단 사이, 이, 이게 이삭이 떨어져 있을 때 가장 많은 이삭이 떨어져 있는 장소가 이 단과 단 사이겠잖아요. 거기에 이 룻으로 하여금 이삭을 줍도록 해줘라. 이게 능력이에요.
여기 곡식 단 사이, 이 곡식 단 사이, 어, 저의 제가 그 교제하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 책 모임을 하는 목사님이 좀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책을 한 권 정해가지고 우리가 함께 개인적으로 읽고 만나가지고 어, 그 책 한 권 속에서 우리가 어떤 통찰들을 얻었는지 서로 나누는 시간이에요. 근데 어, 아침에 시작을 하고 점심 먹고 또 한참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헤어지는데요. 분명히 읽은 건 각자 책 한 권인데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책 한 권이 아니죠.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 목사님들이 서로 얘기하는데 서로 막 받아 적어요. 왜냐하면 저분 얘기하는 게 너무 좋거든요. 또 저분이 인용하는 책은 한 권이지만 그 책 한 권에 대한 여러 레퍼런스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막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나누기 시작하는데 막 받아 적는다니까요. 그게 뭐죠? 곡식 단 사이였던 거예요. 목사님들끼리 서로 모여서 각자가 받은 책을 통해서 얻은 통찰과 은혜들을 나눌 때 거기서 이삭이 막 쏟아집니다. 영감이 막 쏟아져요. 그럼 그걸 또 받아 적는 거예요. 제가 가끔 세미나 가잖아요. 엊그저께도 목회자 수련회 갔다 왔고 거기가 곡식 단 사이예요. 거기 가면 제가 이삭을 풍성히 주워오는 거죠. 오늘 보리 한 에바를 우리 룻이 주워왔던 것처럼 제가 그런 수련회 가면은 영적으로 이렇게 충만하게 이렇게 이삭을 또 주워와가지고 또 이 강대상에서 제가 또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 또 그런 동기가 되겠죠. 거기가 곡식 단 사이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물론 뭐 세상에 나가도 뭐 동창도 있겠다, 뭐 동호회 모임도 있겠다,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겠지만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만남은 같은 믿음의 식구들의 만남이 아닐까 싶어요. 목장 모임 같은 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삭이 또 막 떨어지죠. 다른 사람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삶에서 어떤 체험들을 했는지 어떤 은혜들이 있었는지 서로 막 나누다 보면 거기서 막 이삭이 막 수수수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가 곡식 단 사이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퉁이로 가면 모퉁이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삭 다 주워가 버렸어요. 반나절이면 끝나요. 그런데 오늘 날 말하자면 그날 하루 일과가 끝날 때까지 이삭을 주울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곡식단 사이. 거기가 풍성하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믿음의 이 생활을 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오늘 보아스가 그의 소년들에게 준 것처럼 여러분들도 곡식 단 사이로 가세요. 은혜가 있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그곳에서 떨어지는 이삭을 내가 받아오면 그 힘으로 또 내가 한 겨울을 또 나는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보아스의 능력. 이방 여인 룻을 정말 섬세하게 배려해요. 목회를 하는 동안 정말 이 섬세하게 배려하는 이 보아스의 이 감각을 배우고 싶어요. 자칫 잘못하면 상처를 줘요. 목회를 한다고 하지만 성도님들께 아픔을 줘요. 그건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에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일부러 아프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제가 섬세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좀 더 지혜로웠더라면, 제가 좀 더 감각이 좀 있었더라면, 아, 우리 집사님 그때 마음이 어려웠겠다, 이런, 이런 게 좀 있었더라면. 근데 제가 그런 지혜가 모자라다 보니까 실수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보아스가 이 이방 여인이잖아요. 모압 여인, 이방 여인 룻을 너무 아름답게 배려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 십육 절을 아주 명구절로 꼽고 싶어요. 너무 아름다운 구절로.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시작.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이미 충분하지 않습니까? 뭐가요? 이 룻에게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앞으로 우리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고 한 것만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루, 보아스가 룻에게 다른 밭 가지 말고 여기 있으라고, 나의 그 밭에서는 남자만 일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일하잖아요. 그래서 어제 본문에 보니까 나의 소녀들, 나의 여자 하인들하고 같이 지내라고. 그리고 내가 남자 하인들에게는 일절 너한테 터치하지 못하도록, 접근하지 못하도록 너가 해놨으니까 우리 여자 하인들하고 같이 밭에서 일하면서 이삭 주우라고. 아니, 그만큼 했으면 이, 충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룻이 제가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걸로 이미 충분하다는 거죠. 그걸 충분한데 보아스가 오늘 룻에게 이리 와서 나랑 같이 먹읍시다. 이건 또 뭡니까? 그래서 와서 같이 먹는데 볶은 곡식을 주는데 배불리 먹고 남을 정도로 주는 거예요. 그렇게 배려해 주는 거예요. 그것도 충분한데 또 다시 이삭을 줍겠다고 나가는 룻을 뒤로 하고 그의 남자 하인들에게 살짝 주기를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해주라고. 이미, 이미 넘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충분한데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아예 곡식에 있던 썽썽한 그 곡식들을 조금씩 조금씩 뽑아서 흘려주라는 거예요. 옆에다가. 근데 왜 조금씩 해야 될까요? 대놓고 뿌리면 이삭을 줍는 룻의 마음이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자존심이 상할 수 있다. 그러니까 눈치채지 못하게 조금씩 조금씩 뿌려서 일부러 흘려주라는 얘기예요. 남자는 이런 남자를 만나야 돼요. 저는 보아스의 보자도 못 따라가요. 예. 이, 지금 현재 이 공간 안에서는 저만 그렇다는 거지 우리 조찬지 장로님도 뭐 또 아닙니다. 예, 저만 그렇다는 거예요. 저만. 정말 정말 남자인 제가 봐도 너무 멋있고 정말 섬세하고 정말 따뜻한 가슴. 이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능력. 사람을 배려할 때 여기까지 생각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지혜로울 수 있다면 그게 진짜 능력이다. 내가 밭이 얼마나 몇 평이 되느냐, 또 내 밭에서 일하는 남자 하인들의 수가 몇 명이 되느냐, 우리 밭에서 나오는 이 이삭의 무게가 얼마나 되느냐, 이런 게 능력이 아니더라는 거. 정말 정말 뭐라, 뭐라자면 사회적으로 볼 때 정말 아랫사람인데도 내가 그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그들과 어떻게 동질감을 이루고, 그게 능력이구나. 그게 능력이구나. 자존심 다치실까 봐, 마음 상할까 봐 섬세하게 배려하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 보아스를 통해 우리에게 동일하게 해주기를 원하시는데요. 오늘 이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때 적당하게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배부르게 먹고 남을 만큼, 그래서 그 남은 것을 아까 보니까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주잖아요. 오늘도 은혜가 내 안에서 흘러 넘쳐서 그 남은 은혜를 나와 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 하나님은 우리를 곡식 단 사이로 초대하십니다. 우리가 이삭을 주우려면 곡식 단 사이로 가라는 거예요. 곡식 단 사이, 은혜가 있는 곳, 그곳으로 가셔서 풍성하게 이삭을 주우시고, 중보기도 모임, 그것도 곡식 단 사이예요. 큐티 나눔방, 거기도 곡식 단 사이예요. 칠 단계 제자반 성경 공부, 거기도 곡식 단 사이입니다.
그곳에 가서 풍성하게 내가 먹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절대로 수치스럽게 하지 않으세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발가벗은 것을 알고 막 어쩔 줄을 몰라 할 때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다가 이렇게 덮어주잖아요. 가려주잖아요. 저는 우리 하나님의 이 따뜻한 섬세함을 배우고 싶어요. 오늘도 우리가 또 실수하고 우리가 또 부끄러워졌을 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무안하게 하지 않으시고 따뜻하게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능력이에요. 이러한 보아스와 같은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내 이웃을 배려하고 내 이웃을 섬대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게 주신 사람들, 나와 관계된 자들, 이들에게 보아스와 같은 아름다운 능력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